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정말 해보고 싶었던 거였는데 이렇게 저희에게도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와서 정말 기분 좋고요. 게임에서 헤어나지 못할 정도로 매력적인 목소리로 녹음하겠습니다.
아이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 저번에 한번 녹음을 해본 경험자로서 일단 정신을 놓으면 됩니다. 부끄러움을 잊어버리고 눈을 질끈 감고 앞에 아무도 없다, 난 지금 전쟁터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주 편하게 녹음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이어서 저희가 이번에 또 초롱 언니와 남주 함께 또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주셔서 또 한번 저희가 함께 하는 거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든어택 에이핑크
화이팅!
시작해볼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오키 오키.
알겠어요.
알았다고요.
좋아, 돌진 go go!
엄호를 부탁해요.
수류탄 간다!
수류탄 날라가요. 빵!
적을 발견했어요.
자, 다 때리 빠삐자 가자!
돌진 go go!
무 빨리 가면 안 잡아먹지. 엄호를 부탁해요.
나쁜 놈이다.
야, 빨리 다 도망치라 빨리.
살려줘.
야야, 기껏 뺏어놨더만 빨리 와.
날 따라와. 하나 둘 하나 둘.
지원 사격을 부탁해요.
연막탄 투척. 안 보이제? 그게 네 인생이야.
적을 발견했다.
지금 저 쏘시는 거 아니죠?
내 함 살려주면 다음엔 네 함 살려줄게.
뭐래니? 안 들려 안 들려. 야, 넌 아직 멀었다.
나 죽는다고.
몇 대 더 맞고 와라 너.
그건 아닌 것 같아.
야야야, 그 다 빠지네 저 있네.
Bomb site entry 도착했다.
나이스 샷! 숍숍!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laughs>
나이스 샷, 조랑자리.
오빠 사랑해.
숙녀를 쏘다니 에티켓이 없군요.
내가 이래 죽을 줄 몰랐다.
나 진짜 죽어?
파이팅! 파이팅! 예!
파이팅! 파이팅! 예!
아쭈, 조그만 게 까불고 있어.
허허허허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제가 녹음할 때 목소리를 조금 들어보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궁금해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큰 난관이 있었습니다. 오빠 아잉이라는 이 네 글자가 어쩜 이렇게 입안에서 나오기가 힘이 들까요?
오빠 아잉.
그래서 일단 억지로 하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녹음됐을지 너무 무섭습니다. 네, 여러분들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꼭 참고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는 초롱 언니.
<laughs> 아니야, 좀 부담스러워.
왠지 모를 이렇게 전쟁터에서의 안락함을 찾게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매력 있어요.
안락함.
엽기발랄, 사투리이기 때문에 독특했기 때문에 엽기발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예상치 못한 귀여움?
들었잖아요.
들었죠?
어땠는지 말해주세요.
<laughs> 발랄도도 했어요. <laughs>
저는 귀여움 할게요.
그럼 전 학생 발랄? 유일한 학생다운 발랄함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학생이니까 버스 타고 집에 가.
오, 좋아요.
서든어택 유저분들 저희 에이핑크 목소리 들으시면서 즐거운 게임 하시길 빌게요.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장시간 게임하는 건 몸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몸 생각하시고, 하지만 항상 마음은 즐겁게, 그리고 저희 에이핑크와 함께하면 더욱더 게임 즐겁게 즐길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